안녕하세요. 고요의 바다를 연출한 최항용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독이 되고 나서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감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좀 막연한 질문이죠. 근데 굉장히 솔직한 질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도 영화를 공부하던 시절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가진 재능이나 성향 그리고 주변 환경이 다르고 또 시대가 다르면 방법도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답은 본인이 찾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 경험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경험이 답이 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사례로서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고요의 바다에는 원작이 있습니다. 소녀가 물에 빠지는 장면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요. 저 장면은 처음부터 키샷으로 생각했던 장면입니다. 예산과 시간 부족으로 좀 필요한 것들만 남기다 보니 이런 그림이 됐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저는 이런 제약으로 인해서 더 나은 그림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원작은 시리즈와 다르게 달로 향하는 우주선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주인공 설정도 조금 다릅니다. 과거 달에서 발생했던 사고의 유일한 생존자라는 설정입니다. 루나 캐릭터라는 캐릭터가 시리즈에 나오는데 그 캐릭터의 기반이 되는 인물도 등장합니다. 네, 이 소녀가 갖고 있는 특성을 루나도 그대로 계승해서 대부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걸 만들었을 당시에 이 소녀의 미스터리함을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걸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기지 안에서 이문의 시신을 발견하면서 미스터리가 시작되는 스토리의 흐름도 시리즈와 원작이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부족한 작품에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손을 내밀어 주셨던 이유는 아마도 소재적인 면에서 어려운 시도를 했다는 걸 알아주셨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작품을 보니 우리나라에서도 SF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단편을 만들게 된 계기는 감독이 되려는 목적과는 조금 거리가 있었습니다. 제가 영화과를 졸업할 당시에 제 자신을 돌아봤을 때 저는 졸업하고 영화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걸 한번 만들어보고 미련 없이 떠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SF를 좋아했고 그리고 제한된 공간에서 인물의 욕망을 다루는 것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장르를 정했고 소재의 경우는 우연히 본 한 기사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오래돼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나사에서 우연한 사고로 달에 물이 있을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저는 이야기의 후킹은 아이러니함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달의 공간에 대한 특징에 집중하게 됐고 지구와 다르게 물이 없다는 점이 가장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을 이어가던 중에 물이 없는 달에서 사람들이 익사하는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저는 단편 시나리오를 쓴 후에 주변에 리뷰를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제 기대와는 전혀 다른 답변들만 돌아왔어요. 그런 와중에 딱 두 사람만이 저한테 재밌었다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줬는데 한 사람은 영화과 동기였고 다른 한 사람은 이후에 고요의 바다 시리즈 각본을 맡게 되셨던 박은규 작가님이셨습니다. 제 성격이 불가능하다고 하면 좀 더 해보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근데 배우 캐스팅이나 스텝을 구하는 일도 쉽지 않더라고요. 당시에 아직 한국에 우주 SF물이 나온 적도 없었고요. 저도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필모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순수한 마음으로 저라는 사람을 믿어주고 함께 뭔가 해보자는 의지를 가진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저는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것 또한 중요한 인연이었습니다. 저는 시나리오 작업과 촬영, 편집 이렇게 1년 정도 걸렸고요. 그리고 CG를 하는데 1년이 더 걸려서 총 2년 정도의 기간이 걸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단편 영화를 할 때 가장 힘든 분야가 CG인 것 같습니다. 비용도 비용이지만 이걸 해줄 사람을 구하는 것조차 쉽지 않더라고요. 이런 이유로 이제 작품을 완성하지 못하는 경우도 더러 봤는데요. 여기서 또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인연이 한 사람 등장합니다. 이한빛이라는 대학 후배였는데요. 이 후배는 CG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였습니다. 저는 시나리오를 들고 촬영 전에 이 후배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CG를 부탁했는데요. 이상하게도 이 후배는 흔쾌히 CG를 해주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었죠. 이렇게 저는 소중한 인연들을 통해서 이 단편 영화를 촬영하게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혼자서는 할 수 없더라고요. 개인의 재능과 노력도 중요하지만 인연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완성된 영화는 운이 좋게 미장센 단편 영화제에 나가게 됐고요. 그동안 조언과 응원을 아끼지 않으셨던 박은규 작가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신인 감독의 입봉 과정은 자신의 부족한 점을 발견하고 그걸 채워가는 과정의 연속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당시에 특히 어려움을 느꼈던 것은 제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거였는데요. 이 글은 당시에 제가 소통에 대한 시각을 바꾸게 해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독은 상대방을 설득하고 자신의 생각을 관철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당시에 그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했고 그 부분에 대한 노력을 게을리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걸 인지하고 난 이후에 저는 제 생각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차츰 나아지는 걸 느껴지더라고요. 말이 늘었다는 얘기를 들을 때도 있었습니다. 고요의 바다는 투자를 받기 위해서 시나리오 수정을 거듭했고요. 그러다 보니 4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생각도 좀 복잡해졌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고민 많이 하시죠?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걸 그만둬야 하나? 똑같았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를 돌이켜보면 조금 자의반 타의반으로 흘러갔던 것 같아요. 나이도 찰 만큼 차서 막상 새로운 걸 해볼 엄두가 나지 않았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돌아갈 곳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하자. 내가 이렇게 고민하지 않아도 할 수 없을 때가 되면 상황이 알아서 결정해 주겠지. 아직 할 수 있다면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때로는 생각을 너무 깊이 하는 것보다 단순해지는 게 도움이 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준비할 때 제가 만들었던 시나리오 표지입니다. 달에 보이지 않는 바다가 있다는 기괴한 느낌을 살려보려고 했는데요. 제목도 지금과는 좀 다르죠. 당시에 투자사에서 고요의 바다라는 제목이 조금 어렵게 다가온다는 의견이 있어서 라틴어로 달을 뜻하는 루나와 극중 캐릭터의 이름 루나를 따서 이런 중의적인 의미를 담아봤습니다. 저는 고요의 바다를 준비하면서 제 생각을 그림으로 좀 그려보고 했는데요. 이거 월수가 어디에서 왔을까라는 고민에서 시작된 그림인데요.
보시는 게 달 지면의 단면도고요. 깊은 공동 안에 운석이 박혀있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저 운석 안에서 얼음이 발견되면 어떨까라는 상상에서 아이디어를 발전시켜봤습니다. 고요의 바다는 처음엔 드라마가 아니라 저예산 장편 영화로 준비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결과적으로 큰 규모의 큰 예산의 작품으로 데뷔를 하게 됐는데 처음부터 그럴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중간에 투자사가 붙었다가 빠지는 일도 있었지만 우여곡절 끝에 고요의 바다도 투자를 받게 됐고요. 여느 때와 같이 사무실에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투자 철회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는 당시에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끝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 짐을 정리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자 조금씩 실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작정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글을 쓸 때 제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을 조금 떨쳐버릴 수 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달인가 두 달 뒤에 고요의 바다 PD님으로부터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PD님은 예상하지 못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고요의 바다를 넷플릭스에서 드라마로 해볼 생각은 없냐는 제안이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 영화로 준비할 때와 달랐던 점은 일단은 제 마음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한번 큰 실패를 경험하고 나니까 좀 더 신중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달랐던 점은 대본의 방향성이었는데요. 영화로 준비할 때 워낙 긴 시간 동안 시나리오를 수정하다 보니 원작의 내용과는 이야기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근데 넷플릭스에서 다시 원작에 충실하게 이야기를 만들어 보자는 제안을 해줬고 그게 저와 작가님이 원작을 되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주인공이 남자에서 여자로 바뀌는 등 사소한 것에서 큰 것까지 다양한 변화가 있었는데요. 가장 큰 변화는 지구를 보여주며 세계관을 확장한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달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에 더 많은 의미와 생각할 거리들을 던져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보시는 것은 컨셉 아트 작가님이 그리신 그림인데요. 아직 대본도 완성되기 전에 그린 그림입니다. 저는 이 그림 한 장으로 고요의 바다의 세계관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물이 다 말라서 바닥이 다 드러난 한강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는 민둥산이 돼서 나무 한 그루 없는 남산이 보이고요. 거기에 홀로 우뚝 솟은 저 남산 타워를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디스토피아적인 상황의 일상인 듯 그런 분위기를 전달하고 싶어서 저기 공과 사람이 보이는데 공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을 그린 겁니다. 고요의 바다가 넷플릭스에서 서비스 되기까지 또 3년이 걸려서 총 7년이란 기간이 걸려서 고요의 바다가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돌이켜보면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촬영하는 과정도 힘들었는데요. 저도 극복하기 힘든 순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이 가치 있다고 믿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계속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